데살로니가 전서를 묵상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고 기대하며 살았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기대가 초기 교회 성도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잘못된 주장이 생기면 이제 그것은 성도들의 삶을 망가뜨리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에는 이미 예수님께서 재림하셨고 더 이상 예수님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런 주장을 받아들이면 예수님도 기다리지 않고 예수님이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도 기다리지 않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에 반박하는 말씀입니다. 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새한글 성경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우리가 그분 앞에 함께 모이는 일을 두고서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주 예수의, <clears throat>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 즉 예수님의 재림과 우리가 그 앞에 모이는 것, 즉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성도들이 맞이하는 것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부탁합니다. 바울이 이런 부탁을 하게 된 이유는 이제 이 절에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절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네, 여기서 주의 날이 이르렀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으로 또는 말로 또는 사도 바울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를 근거로 이 주의 날이 이르렀다, 즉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다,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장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 삼 절 이하 말씀으로 권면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날 일들을 말하면서 그것을 근거로 주의 날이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삼 절 이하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악의 세력이 크게 발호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삼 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 즉 그 날이 이르기 전에 배교하는 일과 그리고 불법의 사람, 즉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일, 이 두 가지가 일어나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또 불법과 멸망을 가져오는 세력이 등장한 후에 그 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예수님의, 예수님이 이미 재림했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거짓이고 그런 거짓에 미혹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삼 절에 나오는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 이것은 이제 사탄을 가리키는데요. 사 절은 이제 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합니다. 사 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새한글 성경, 그는 하나님께 맞서는 자이며 신이라 불리거나 신성한 모든 것 위로 자신을 높이는 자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앉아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내세울 것입니다. 이 불법의 사람, 이 사탄은 모든 악의 우두머리이고 마치 자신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자입니다. 하나님 행세를 하는 이런 사탄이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등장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육 절과 칠 절은 하나님께서 그 불법의 아들 사탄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막고 계신다고 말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육 절에 나오는 그의 때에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불법의 아들 사탄의 활동을 막고, 어, 막고 계신데 이제 그의 때, 즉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때에는 그 불법의 아들이 비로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불법의 아들, 즉 사탄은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 또 숭배받는 존재들보다 더 높은 존재, 높은 위치에 있지만 사탄이 자기 마음대로 활동하지 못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만 활동할 수 있을 뿐입니다. 팔 절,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네, 그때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바로 그때에 비로소 이 불법한 자, 이 사탄이 나타나서 활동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사탄을 죽이시고 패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구 절 이하 말씀은 이제 비록 잠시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 불법의 아들, 즉 사탄이 활동하도록 잠시 허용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구 절과 십 절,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네, 이 구절을 보면 사탄은 멸망하는 자들, 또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는 자들, 다시 말하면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자들을 대상으로 활동해서 그들을 망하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하면 사탄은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해치지 못합니다. 이는 사탄이 성도들을 해하지는 않는다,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에서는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 사탄이 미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사람을 심판하시려고 바로 이 사탄으로 하여금 활동하게 하십니다. 진리를 거부하는 것과 악한 것을 다 심판하시려고, 다시 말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없애고 깨끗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사탄이 잠시 활동할 수 있도록 허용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사탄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고 또 믿는 자들을 망하게 하지 못하고 불법과 더러운 것들을 없애는 일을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만 예수님이 오셔서 그 사탄과 함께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없애실 날을 기다릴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과 악을 없애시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아직 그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를 사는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없애버릴 것들에 집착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멀리해야 하겠습니다. 항상 깨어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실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그러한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악의 세력에게 미혹당하거나 굴복하지 않게 하옵소서. 사라져 없어, 없어져 버릴 더러운 것과 악한 것에 미련을 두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사랑과 진리를 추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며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맹추위 속에서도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주님과 온종일 동행하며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우리의 가족과 이웃에게 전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